파슬리인가? 음, 파슬리도 이렇게 생겼어. 음, 좀 여린 파슬리 같다. 진한 거 말고 여린 거.
맛있게 잘 먹겠습니다.
좋아, 찍었어.
언니 커피 한 잔 더 드셔야 돼요. 진짜예요. 진심이에요. <laughs> 언니 오늘 커피 세 잔 드시고 집에 가가지고 날밤 새셔야 돼요.
안 돼, 안 돼, 안 돼.
<laughs>
음!
근데 진짜 오랜만에 나오니까 사람 구경해서 좋은 것 같아요.
음. 아니, 봐봐. 스페인에서 포르투갈 넘어갔어.
어.
내가 얘기해줄게. 내 거가 그때 핸드폰이 내가 유심을 요새는 온라인 유심이 있더라고.
맞아요.
이유심. 그래서 그걸 해놨는데 내게 한 오 일차 때부터 안 되는 거야.
맞아, 맞아. 어메, 어메, 어메. 지금 다시 내린 거예요, 그러면? 다시 태웠다가?
모르는 거지 이제.
아, 어머, 어머.
짐이 어쨌든 우리 맡겼으니까. 그래서 우리 짐 어떻게 되냐. 우리 짐 찾아야지 다른 항공사를 탈 거 아니냐. 그리고 이거 돈은 어떻게 되냐 막 물어보고 난리가 났어. 몇 시간 기다린 거야 지금? 여섯 시간 기다린 거야. 예쁜데?
하나, 둘, 셋. 하나, 둘, 셋.
어, 가자. Good! 여기 사진 찍고 있다. 뒤로 가자.
여기도 줄 섰어요.
여기 뭐야?
들어가는 데도. 아니, 들어가는 데야, 지금? 그런 거 같은데요?
괜찮아. 이 정도는 견딜 수 있어. 다섯 시간 기다렸는데.
맞아요. 진짜 여섯 시간 기다려가지고.
어머, 그런 데도 찍어야겠네. 다 포토존이네. 예쁠까? 예쁠까? 아, 줄 살 만한? 잘 꾸며놨다. 진짜. 이런 식으로 내 생각엔 한 오십 번? 음.
음. 발 모아주세요. 옆에도 봐주세요. 음, 예쁘게 나온다. 가자.
뭐야?
뭐야?
우와, 우와, 안에 뭐가 많아. 어머, 뭐야, 뭐 먹을 건가?
우와.
아니, 곰이에요, 곰. 빨간 곰.
아, 여기 꽃도,
여기 포토예요?
꽃도 왼쪽 꽃도. 뭐가 많아.
뭐 많이 파는데요?
와, 여기저기가 다 포토존이네.
시그니처 스콘. 두 개만 살까요?
응. 많이 먹으면 마라 많이 먹으니까.
시그니처 스콘 하나랑. 랄랄랄라. 스콘 삼 말이 안 나와요. 스콘 사서 집 가는 중. 집 가서 마라 엽떡 먹을 거예요.
신났어. 마라엽떡 먹는다.
돼지롭지 않나요? 세상에 이런 삶이라니.
안녕하세요. 아이, 귀엽다.
밥 먹고 집으로 출발해서 가볼까? 너무 늦겠죠? 열한 시가 넘을 텐데.
그에게도 자유를 줘.
<laughs> 그에게도 자유를.
어.
그는 항상 자유로워요, 언니.
아쉬워하지만 좋아할 수 있다.
그럴 수 있죠, 그럴 수 있죠. 아쉬워하지 않는 것 같아요.
갑작스러운 자유는 희망이지. <laughs>
너무한 거 아니에요, 언니? 와, 진짜 내일 모레 도련님 결혼식인데 나 이렇게 먹어가지고 살찌면 어떻게 거기 가서 혼주 노릇 할 수 있을까요?
괜찮아. 너 결혼식이야? 아니잖아.
맞는 말이에요.
<laughs>
노래방 가고 싶다. 오늘 노래방 갈까요?
음, 마라엽떡 먹고 스콘 하나 먹고.
집에 가서 언니를 얼른 가야 되니까. 아, 너무 좋아. 아, 근데 안 가실 것 같아요, 아무도.
포장하실까요?
네.
쇼핑백 이백 원인데 필요하실까요?
아니요.
네. 쇼핑백에 만 이백 원 결제해드릴게요. 일회용 포크나이프는 몇 개 필요하세요?
하나씩 두 개씩 주세요.
네.
아, 이렇게 좋아해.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이렇게 좋아해도 되나요?
하나 또 있어.
이건 내 거.
와.
야, 거기까지 와.
마라엽떡, 프로테이스.
엄마 그릇 좀 갖다 주면 안 돼?
웰치스.
힘들다.
그리고 굴?
갖다 주라. 굴 김치.
김치, 김치, 굴김치. 맛있겠다.
오늘 아빠 진짜
너무 맛있어.
아니야, 이거
계란? 계란 있어?
계란 짰어. 어. 계란 다섯 개 짰어.
엄마.
아,
진짜 엄마도 엄마도 갔다 온 거 아니야?
그래, 지금 갔다 왔어 나.
아니 근데 이거 하나로 참 가족끼리.
내심 다 먹지 이거.
그럼. 그
어, 밥 조금 먹으면 돼.
맞아.
아니, 순두부 하라며.
이거 뭘로 했어? 혹시? 이거 착한 맛?
잠깐만.
잘했다.
어? 착한 맛이 있어? 마라엽떡.
그래, 그래.
예.
너무 매워서 못 쓰겠더라, 야.
엄마 젓가락 그거 쓸 거예요?
아, 이거 해야지.
와, 어머 그거 한번 먼저 먹어봐도 돼?
그래, 가만있어. 여기 접시에다.
어 근데 김치가 좀 익었네 어제보다.
너무 맛있어, 영애야.
난 이거부터 먹는다요.
음.
저걸 먼저 먹어야
야, 김치 이번에 잘 될 것 같아.
언니는 저거부터 먹어.
내가 너를 이걸 주고 싶었는데 세상에 네가 잘 왔다, 야.
얘가 오늘 오라고 하셨어.
나랑 밥을 먹을래.
아니 오늘 간다는 거야?
아니 니네가 바빠가지고 오지 말라며.
내가 언제 오지 말라 했어. 그냥 언니 와도 안, 못 놀아준다라고 했지.
오지 말라는 말은 안 했어.
우리가 오지 말라
못 놀아줘. 이게 바로 그냥 오지 말란 뜻이지. 와봤자 와봤자 같이 못
네, 먹어봐.
언니 그럼 직장인데 어떻게 놀아줘?
논다.
우리도 바빠.
그 직장 그 밑에 가서 너 혼자 놀다가.
그래. 그럼 일로 오던지.
너무
그러니까 신도림으로 와.
자기야, 우리 동생 여기 있어요.
응?
어머 어머 어머.
그렇게? 응. 해라! 이러면서.
맛있다. 어, 근데 맵다.
맵지?
근데 또 먹다 보면 또 괜찮아. 맛있지?
와.
나 굴 싫어하는데 아, 나 안 먹는데.
야, 진짜 맛있어. 굴맛 별로 안 나.
야, 매워. 조심해, 너네.
이번에 우리 무생채 없어서 엄마 무생채 못 사왔어.
왜?
뭐?
모자라서.
모자랐어?
응.
발라발라 하라니까.
발라발라 했어.
음.
음, 감사합니다. 음, thank you thank you.
스파?
자, 이렇게 하고 순, 저기 순두부 순두부 해볼까?
응, 그래?
엄마 드시고 하세요.
아유.
엄마. 아니 엄마. 드세요 제발.
저것만 하시면 돼.
아니, 이것만 해도 돼.
엄마는 이거 별로 안 좋아하셔.
그렇긴 한데 그래도.
그래. 이게 이뻐졌어?
나?
응. 눈도 어때? 커지고.
엄마
너 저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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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살 조금 빠졌니?
좀 빠졌어.
조금?
어, 좀 빠졌어. 내가 나이가 들었다고 하니까 너무 웃긴데 나이가 드니까 뱃살, 내가 뱃살 잘 안 쪘거든? 근데 뱃살이 엄청나게 찌고
엄마 인모드에서 그래.
이모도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아직 티 안 나.
눈 보면 알아. 엄마.